안녕하세요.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. 현대짱 공인중개사 대표이기도 하고요. 아유, 숨차네. <laughs> 오늘 여기 수서 근처에 있는 그 자곡동 그 신세계 건설에서 짓는 빌리브 파비오 더 까사라는 고급형 오피스텔인데요. 주거용 오피스텔이에요. 요즘 이게 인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유닛을 최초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제가 제일 먼저 올릴 것 같은데요. 문의 전화는 1688-8948이고요. 여기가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이고, 여기가 이태리 수입산 매립형 샤워 수전과 레인 샤워 헤드 욕조 수전이 설치되며 파손 시 비산을 방지해주는 접합유리가 적용된 안전한 샤워부스가 설치됩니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
여기는 신발장이 조금 작은 대신에
거의 이태리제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파포니 수전이 들어간답니다. 문의 전화는 1688-8948이고요. 거의 이미 많이 분양승이 났어요. 분양승이 났고, 이제 13일부터 입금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예정입니다. 예정. 그래서 문의 전화는 1688-8948이고요.
보면은 지금 현재는 많이 쓸 수 있는 방으로 써도 되고
신세계 건설에서 이번에 좀 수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.
이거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드레스룸으로 여기를 꾸며주시고 옵션
<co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이게 이제 거실 겸 부엌인데요.
보다는 책이시네요.
이게 아직 모델하우스 처음이라 아직 냄새가 좀 납니다.
갖다가
지은 지가 얼마 안 돼서.
여기까지만 기본 사양, 여기까지만 기본 사양이고 요거는 이제 쓰기 나름이기 때문에 장으로 다 장식을
이게 수전인데요. 독일 1817년에 독일에서 설립된 수전 금구 브랜드라랍니다.
짜놔요. 그리고 이쪽도
이것도 그로헤네, 그로헤. 그 다음에 빌트인 빌트인 냉장고, 콤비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고,
여기서는 요 전등은 장식이고 그 외에는 다
이 가구가 페발까사, 이게 페발까사라는 제품이고요.
기본으로 제공되어 있기
그 다음에 이제 작은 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게 작은 방입니다. 애들 방 또는 드레스룸으로 꾸밀 수 있습니다. 안방에서 터서. 그래서 여기가
공간이 별도로 분리가 된다 느낌으로 머리 조심하시고.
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꾸며서. 그래서 문의 전화는 1688-8948이고요. 저장을 해서 담당자 예약제고요. 초대장이 있어야 모델하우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초대장이 없으면 보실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층고가 높습니다. 3.3m. 이렇게. 이게 안방입니다. 안방.
그치요?
이게 거실.
우리가 좋으니까 스타일이
주방.
저 집에서 지글지글 고기를 안 구워도 되고 가락시장 가서 가까우니까.
그 다음에 이제 2층 서비스 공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데 한 6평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2층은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. 이쪽에 방이 이렇게 방으로 꾸미실 수가 있고. 그래서 문의 전화는 1688-8948이고요. 고객님들 계속 오시고 있고, 이미 뭐 몇 배수 정도 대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분양가랄지 입주 뭐 이런 것은 나중에 다시 문의 전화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